이케아의 프라다를 입히다. 안녕하세요. 선우키친 엠씨 이혜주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용인 수지에 왔는데요. 여기가 신봉 센트레빌 아파트 일 단지입니다. 아파트 평수가 굉장히 넓어요. 오십칠 평 정도가 되고 그만큼 이 집의 중심이 되어주는 공간인 주방의 공간도 어마어마했는데 그동안은 저희가 좀 보여드렸던 컬러들이 한정적이었거든요. 물론 예뻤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모던하고 웅장하면서 나만의 개성이 들어가 있는 주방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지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가시죠. 어? 누구? 지금 화면 딱 보시자마자 많이 놀라셨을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또 사랑해 주셔서 저희가 또 부지런히 다녀야 되다 보니까 선우키친에도 새로운 얼굴이 들어와서 또 함께 하게 됐습니다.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우키친의 새로운 얼굴 이지아 매니저입니다. 지금까지 저희 선우키친을 찾아주신 고객님들이 정말 너무나 많으셨는데요. 앞으로는 이제 저 이지아 매니저와 함께 상담부터 모든 것들을 함께 하실 거예요. 완벽한 주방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현장에서 같이 만나뵈시면 우리 매니저님도 반갑게 어, 맞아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저희 둘이 보자마자 정말 찐으로 육성으로 와, <laughs> 아, 이 멋진 주방을 내가 어떻게 담지? 기분 좋은 걱정이 지금 되는 정도예요.
여기 주방은 강남 한복판에 있는 고급 빌라나 고급 아파트에 있는 모델하우스 주방 같지 않을까요? 라고 여쭤봤거든요.
평수가 크다 보니까 주방의 컬러 자체를 조금 더 다채롭게 고민을 할 수 있었던 현장이기도 한데요. 웅장하고 멋지면서 컬러 포인트가 확실한 주방을 원하시는 고객분이라면 오늘 집 보시고 요대로만 따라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고객님이 저희랑 함께 하시기로 하셨었는데 오늘 또 사정이 있으셔가지고 감사하게 목소리로 또 <laughs> 출연을 해주신다고 했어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주방을 보시면서 다들 많이 놀라실 것 같은데 컬러에 대해서 먼저 좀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이 컬러를 어떻게 선택을 좀 하셨는지만 간단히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세련되고 좀 모던한 디자인을 하고 싶어서 기존에는 이제 대부분 이제 싱크대 상판들이 일단 뭐 흰색 쪽 위주여가지고 그것도 좀 탈피해보고 싶어가지고 회색이나 이제 블랙톤을 좀 알아보고 있다가 세라믹 업체 토마스 마블에 직접 가서 골라봤더니 사하라 그레이라는 세라믹 상판인데 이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걸로 선택을 한 다음에 도어 색깔이라든지 바닥 색깔, 전체적인 도배 톤 다 이제 세라믹 위주로 해가지고 맞췄고, 그리고 또 이제 세라믹이 돋보이기 위해서 조명 자체도 그 세라믹 라인에 맞춰가지고 조명도 설치 작업을 다 했습니다.
네.
음.
와.
자, 일단은 화면상으로 보시, 보이시는 시작점 서랍으로 시작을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팔백 사이즈의 서랍. 무시무시하잖아요. 이 수납력이랑.
아직도 이렇게 많은 여백이 있다는 게 참 그 수납력이 정말 대단하, 대단하다는 게 또 보여지는데, 우리 고객님이 말씀을 하셨던 게 이케아 주방의 메토드 시스템이 내가 직접 뭔가를 더 추가할 수 있다라는 개념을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어, 내가 이너가 더 필요해 라고 한다면 구매해서 직접 설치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선반장 같은 경우도 어, 여기를 좀 더 높여서 쓰고 싶어 라고 하면 그걸 또 본인이 옮길 수도 있고.
여기 위에 공간이 이렇게 남는다는 얘기예요. 이케아의 메토드 시스템은 추가로 자재를 구매해 오셔가지고 셀프 시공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하신 거거든요.
본인이 공부하신 만큼 저희가 설치해드린 주방을 더 잘 쓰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그 옆에도 마찬가지로 팔백 사이즈의 서랍 안쪽에 이너까지, 수조 트레이까지 아주 가지런하게 수납을 해주셨어요.
네. 네.
싱크대로 이어집니다. 깜뽀르떼 구백 사이즈의 싱크볼을 시공해드렸고, 아주 기가 막힌 저희의 조합이잖아요. 폭포수전.
네. 싱크 볼에 대한 또 소감을 한번 물어보셨는데, 깊고 좀 넓다 보니까 사용할 때 훨씬 좀 편하신 점이 있으실 거거든요.
기존의 싱크볼 대비는 일단 뭐 사이즈도 넓어졌고 물때 끼는 거라든지 이제 기스라든지 확실히 이제 줄어서 굉장히 사용은 좀 편리하고요. 예전에는 일반적인 수전이었는데 트렌드에 맞춘 수전을 또 쓰다 보니까 물 튈 때마다 기분이 좋은 그런, 그런 부분이 좀 큽니다.
아, 그렇구나.
그다음에 이제 인덕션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단차가 없어요. 플랫 시공으로 시공을 도와드렸거든요. 고생을 너무 많이 했거든요.
<laughs> 단차가 없다 보니까 그릇들이 탁탁 걸리지 않아서 사용할 때도 편하기도 하고, 그리고 인덕션 주변에는 음식을 하는 곳이다 보니까 뭐 기름때거나 아니면 나도 모르게 뭐 물때, 음식물이 많이 끼는데 사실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몰라서 못 하시는 아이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편리도 하기도 하고. 그렇죠. 그렇죠. 음, 인덕션장 옆에는 이제 양념 인출장 시공해드렸는데 삼백 사이즈예요.
네. 네. 이 인출장에 이렇게 요거 딱 두 개 넣으시는 이 flex.
저 열면서 좀 당황했는데 이 정도로 수납이 아직은 좀 넉넉하다. 마지막에 이제 사백 사이즈의 서랍 위아래 구성해드렸어요.
사백 장 또한 이너로 채울 수 있다는 거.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이어지잖아요. 약간 바 같기도 하고 선반으로.
선반장을 양쪽으로 이제 구성을 해주셨고, 위쪽에 소형 가전 두실, 소형 가전 두실 수 있도록 요 공간도 구성해 주셨는데, 저는 여기서 놀랐습니다, 이사님. 이거 식세기가 아니에요.
식세기 아니에요.
건조기 같은데요? 이 상황에 대해서는 고객님한테 직접 여쭤봐야겠습니다. 어떻게 여기에 건조기가 들어가게 됐는지.
큰 건조기가 막상 집에 좀 둘 데가 없었습니다. 옆쪽에 지금 의자 있는 곳 그쪽에 이제 덜그러니 있었는데 그거를 뭐 없애지도 못하고 어떻게 할까 고민하던 중에 이 대표님이 좀 제안을 주셨어요. 거기다가 이제 넣는 게 어떻겠냐, 넣으면 이쁠 수도 있겠다라고 제안을 주셔가지고 하고 나니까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다른 업체 같았으면은 저렇게까지는 제안도 안 했을 뿐더러 시공도 좀 어려웠을 텐데 한 번에 다 진행이 돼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아일랜드가 원래는 이쪽에 위치하고 있었죠. 근데 고객님의 말씀을 빗대어 설명을 드리면 좀 작고 초라하다고 하셨는데 이게 이 점 삼 미터거든요. 근데 체감상으로 삼 미터 정도 돼 보이잖아요.
네.
이 정도로 이 주방 자체가 차지하고 있는 면적이 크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짜드렸음에도 웅장하게 느껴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또 이제 양면으로 해가지고 수납을 넉넉하게 넣어주셨습니다.
맞아요. 이케아는 서랍이에요. 그 정도로 서랍의 수납력은 압도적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다가 사용하시기 편하게 소형가전 연결해 쓰시라고 매립 콘센트 시공해 드렸어요. 저 영상을 계속 보셨던 분들은 어? 여기는 손잡이가 긴 걸로 하셨네 라고 보실 거예요.
주방의 분위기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조금 내 손에 맞고 이렇게 열기가 편한 손잡이가 있거든요.
괜찮죠? 음.
어차피 저희 쇼룸 가면은 다 만져보고 직접 이렇게 체험을 해볼 수 있으니까 그거에 따라서 아니면 주방의 분위기에 따라서 뭐 자유롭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일랜드를 구성을 할 때 공식은 아닙니다만 아일랜드 전면에는 주로 많이 사용하시는 소형 가전들을 넣게끔 시공을 해드려요. 대표적으로 오븐, 밥솥, 전자레인지. 사용하시기 편하게, 편하게 이렇게 인출 서랍장으로 시공을 해드리는데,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하나, 끝쪽에 하나 하셔가지고 이렇게 두 개의 이너 서랍을 추가로 또 같이 설치를 하셨습니다.
음,
이 앞쪽에 또 다른 식탁을 두셨잖아요.
맞아요.
음, 이걸 어떻게 쓰시나 했더니 보통 식사는 저쪽에서 하시는데 또 우리 따님이 예쁘니까 식사 여기서 혼자 먹을 때 여기서 먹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기존에는 여기가 냉장고, 그 매니저님 서 계시는, 서 계시는 저쪽이 이제 키 큰 장이었거든요. 이 구성은 크게 바뀌진 않았어요.
이쪽은 팬트리장부터 냉장고장으로 해서 벽, 벽 전면을 모두 다 시공을 저희가 맞춰드렸는데요. 주부들의 로망, 팬트리장. 따라라라. 어, 입이 안 다물어지는데 정말 너무 크고 딱 열었을 때 제가 느꼈던 점은 지금 무인 편의점? 작은 편의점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남은 공간 없이 모두 다 키 큰 장으로 딱 한 번에 열 수 있도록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음.
이쪽은 이제 저희가 냉장고장으로 저희가 맞춰드렸는데요. 냉장고장은 정해져 있지 않아요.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스펙의 냉장고를 저희한테 알려주시면은 사이즈에 맞춰서 저희가 이렇게 딱 맞게 아주 예쁘게 맞춰드릴 수 있습니다.
키 큰 장이기 때문에 약간의 선반으로 구성을 해서 해드렸는데 안쪽이 깊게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넉넉하게 물건 수납할 수 있다는 장점으로 어필해 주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또 셋이 함께 예쁜 주방을 보여드렸는데요. 주방이라는 거를 살면서 몇 번이나 하겠어요, 그쵸?
맞아요.
<laughs>
주방은 땡땡땡이다라고 말씀하셨던 저희 고객님 중에 한 분의 그 어록이 생각나는 게 주방은 명품 가방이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이 현장 역시 이렇게 시공해드렸을 때 만족해 하시는 고객님의 모습을 보고 저도 찐으로 기분이 좋았고,
자, 저희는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또 다음 멋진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멋지고 웅장한 나만의 주방을 원하신다면요. 오늘부터 선우키친 유튜브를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좋아요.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